선거 부정 의혹을 풀어주어야 할 선거관리위원회가 과잉 반응하고 의혹 제기자를 범죄자로 몰아가면서 의혹의 수렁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의 대선 캠프에서 일했다는 의혹을 받았다는 조해주 씨를 야당 반대에도 불구하고 선거관리위원으로 밀어붙였던 문재인 대통령의 결정 또한 혹시나 하는 생각을 들게 하고 있습니다. 의혹이 생기면 사실 여부를 따지고 확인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 순리입니다. 미국에서는 러시아가 트럼프 대통령 당선을 도와주었다는 의혹만으로 특별검사까지 임명되어 2년간 나라를 들끓게 했습니다. 의혹을 덮으려고 무리수를 두면 반드시 탈이 납니다. 선관위는 의혹이 상상력으로 확대 재생산되는 것을 막고 더 이상 나라가 분열과 미움으로 치닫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서도 의혹을 투명하게 밝혀야 합니다. 의혹은 의혹일 뿐 사실과는 다릅니다. 의혹은 풀어주면 됩니다. 선관위가 의혹을 덮으려고 하면 할수록 의혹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나중에는 사실처럼 될 것입니다. 선관위가 여기에 주저할 이유가 조금도 없습니다. 선관위가 결백하다면 의혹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비이성적이고 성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이들의 자존심을 납작하게 해주기 위해서도 망설일 이유가 조금도 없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안으로 대두되는 것이 판사들입니다. 부정선거 의혹 고소인들이 요구한 증거보전 신청을 계속 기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거 부정의 가장 핵심적인 유형을 받고 있는 개표기, 개표기 제어용 컴퓨터, 선거관리 통합 서버를 증거로 채택하는 것을 판사들은 입을 맞춘 듯이 일사불란하게 기각하고 있습니다. 부정의혹이 있는 증거, 핵심이 되는 증거를 보존하는 것은 육법전서를 알지 못하더라도 양식 있는 시민이면 누구나 판단할 수 있는 기본적인 분별력입니다. 부정의혹을 편들어 달라는 것이 아니라 증거를 보존해달라는 가장 본질적인 요청을 막는 것은 사법부가 정권의 신으로 전락했다는 것을 스스로 자인하는 것입니다. 사법폭력, 사법농단을 자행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김명수 대법원장을 비롯한 현 사법부는 좌파 친위대라는 비난과 조롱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 같은 선진국에 무슨 부정선거냐고 말하는 분들에게 묻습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전혀 이치에도 닿지 않는 죄목으로 대통령을 집단 광란으로 허수아비 재판을 통해 탄핵시키고 그것도 모자라 수십 년 감옥살이를 시키는 야만과 광기가 망령처럼 춤추는 나라가 선진국 대한민국이 아닙니까? 교활한 이념주의자들의 북소리에 부화내동 춤을 춘 집단 민심이 하늘의 뜻 촛불혁명이라고 호도하는 선진국이 오늘의 한국이 아닙니까? 성서를 읽는다는 이름으로 촛불을 훔치는 것을 정당화할 수 없듯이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촛불을 훔친 야만과 광기를 정당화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민심이고 하늘의 뜻이라면 하늘은 대한민국을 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은 하늘이 조국 대한민국을 버렸다고 생각하지 않기에 실날 같은 희망으로 호소합니다. 정권을 불의로 탈취한 사람들은 그 불의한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 큰 음모와 불의를 자행하는 것을 서슴지 않는 것이 역사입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겠다는 문재인 정권은 목적의식이 투철하기 때문에 여기서 물러서면 모두가 감옥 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정권을 지킬 것입니다. 이들과 싸워야 할 오늘의 한국 보수는 비겁하고 지리멸렬하고 기회주의적이고 무능합니다. 선진 한국인은 그런 부정을 하지 않는다고 강변할지 모르지만 한국보다 더 선진국인 미국에 사는 한인들은 다인종 다문화가 함께 사는 미국에서 어느 민족보다도 억척스럽고 명석하나 잘 싸우고 잘 속이고 탈법 잘하는 코리안 문화의 유전인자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제지수와 기술지능, 투쟁지능은 세계적이지만 정치지능, 도덕지능, 양심지능은 바닥이 아닙니까? 한국의 속임수와 야만과 광기는 세계적이 아닙니까? 솔직해져야 길이 보이고 답이 나옵니다. 정말로 오늘의 한국은 부정선거가 전혀 가능치 않은 청정지역이라고 생각하십니까?